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Salam alaikum. 겨울방학이 드디어 시작했어요. 제가 공항을 오기 위해서 오늘 거의 밤을 새서 왔거든요. 기말고사를 마치고 채점 마치고 코스 리포트까지 다 마감을 하느라고 잠을 하나도 못 잤어요. <laughs> 그리고 와서 새벽에 왔는데 근데 그런데 터키항공이 delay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최종 목적지는 이스탄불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터키항공을 타고 경유해서 가려고 해요. 보니까 터키항공에 투어 이스탄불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무료로 진행되고 그리고 어, 환승 시간이 여덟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사이에 있으면 터키항공을 이용하시는 모든 승객들이 이용 가능한 프로그램이더라고요. 그러면 이스탄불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탄불에서 뵐게요. 기내에서 터키항공 서비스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어, 기억을 잃었어요. 비행기에 타자마자 잠시 자리에 앉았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그냥 숙면을 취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잠든 줄도 모르고 그냥 잠이 들었어요. 어, 눈을 뜨니까 이미 랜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당황스럽네요. 투어 이스탄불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입국장을 일단 나오셔야 되고요. 그 나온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끝으로 쭉 걸어가셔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기 투어 이스탄불을 신청할 수 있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오른쪽 끝으로 쭉 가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어차피 이쪽이 출구가 이쪽이네요. 그래서 그냥 출구 방향으로만 쭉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십삼 번 게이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가시게 되면은 호텔 데스크가 있어요. 그럼 거기서 아주 작게 여기, 어, 여기 사람들 줄 서 있네요. 벌써 보이시나요? 투어 이스탄불. 여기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신청하실 때는 보딩 패스만 보여드리면은 바로 저기서 접수해 주시고요. 그리고 접수를 하시게 되면 요 앞에 맞은편에 거기 의자 있는 쪽에서 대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 되면 바로 출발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신청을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신청을 하고 왔고요. 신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패스 같은 거를 주세요. 그럼 여기 보니까 어, 출발 시간 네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 스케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세한 일정이 쭉 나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어디를 가는지 쭉 나와 있네요. 그리고 보니까 좋은 거는 저녁도 주시네요, 무료로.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기다렸다가 투어 이스탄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스탄불 공항 밖으로 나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올 때 사우디보다 많이 추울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여기가 오히려 더 따뜻한 것 같아요. 하늘도 정말 맑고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투어가 기대가 되네요.
어, 저녁이 되니까 확실히 춥네요. 지금 투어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오후 투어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왜냐면 공항에서 올 때 차가 너무 많이 막혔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밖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 별로 없고 그냥 밖에서만 살짝살짝 둘러보고 계속 지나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쫓아다니기 바빠서 <laughs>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저희는 바자로 가겠습니다. 그랜드 바자. 너무 바빠요. 쫓아다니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또, 어, 저기 있네요. 정신이 없어요. 너무 바빠서.
많은 투어들이 그렇듯 여기도 쇼핑센터를 데려온다. 그렇다고 심각하게 강매를 시키진 않는다. 그나마 장식 등은 예쁘다. 그룹을 뒤로하고 거리로 나온다. 아이스크림 가게에서는 아저씨가 재주를 부린다. 아이는 별 관심이 없는 듯하다. 이곳에도 군밤이 인기인가 보다.
터키 분 중에 한국어 할 줄 아시는 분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으, 시끄러워. 그 지나다니면서 한국어로 인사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는 장사하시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학생들이 굉장히 인사 많이 하네요, 한국어로. 그리고 굉장히 아는 척하고 놀랐습니다. 이제는 이제 투어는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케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처음에 공항에서 출발할 때 그 메뉴 확인하더라고요. 혹시 vegetarian이 있는지 아니면은 닭고기를 원하는지 소고기를 원하는지 다 확인해서 그래서 아까 주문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한 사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는 거거든요. 경보 수준으로 걷는 것 같아요. 경보 수준으로 걷고 이동했다가 잠깐 설명 듣고 그 다음에 딴 데로 또 이동하고 계속. 그래서 힘드네요.
먼저 샐러드가 나온다. 그리고 습, 기다리던 메인 요리가 나온다. 마지막은 디저트다. 코스 요리를 대접받은 기분인데 맛이 없다. 심각하게 맛이 없다. 이태원에서 먹은 케밥보다 맛이 없다. 여기는 중국집이었다.
이제 식사까지 다 했고요. 드디어 공항으로 돌아갑니다. 아, 한 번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투어 마치고 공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아까 공항에서 픽업할 때는 저 아래 보이는 입국장에서 픽업을 해서 분위기를 잘 몰랐는데 지금은 버스가 출국장에서 내려줬거든요. 약간 위에서 보니까 공항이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피곤해요. 지금 너무 피곤한데 다시 출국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그 제가 그 투어 이스탄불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터키시 항공을 탔고 그 다음에 어 일부러 오늘 바로 연결될 수 있음에도 어 제가 내일 아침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새벽에 연결되는 편으로 예약을 했는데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전 개인적으로 어, 조금은 실망했어요. 어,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했는지 그렇게 뭐 하루 늦게 갈 정도의 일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오늘 바로 연결해서 가서 지금 이미 편안하게 침대에서 자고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제가 조금 실망했던 것은 프로그램 자체는 좋아요. 근데 제가 아마 오후에 출발해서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시에 시작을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네 시에 시작해서 시내 도착하니까 다섯 시가 됐고요. 그다음에 식당에서 식사한 게 일곱 시부터 식사했거든요. 그래서 여덟 시에 다시 공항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공항 도착하니까 한 아홉 시 좀 넘었었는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구경할 수 있는 시간은 두 시간 정도밖에 없었고, 어, 두 시간 동안 한 사 킬로미터를 걸어 다니다 보니까 그 특별하게 한 군, 한 곳에서 이렇게 설명을 막 듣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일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바빴어요. 계속 바빴고, 그리고 음, 터키시 항공에서는 제가 봤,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터키시 항공에서는 어, 그 TourIstanbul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손님들을 시내까지, 어, 시내까지 데려가는 역할을 했었고, 그다음에 시내에서는 투어 가이드가 따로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 터키항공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분인 것 같고, 근데 너무 좀 어레인지가 안 되는 느낌? 그분이 그냥 계속 인원 체크만 하다가 끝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없어지고 사람 찾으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구경할 수 있는 시간은 전혀 없었다? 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실망을 했고, 어, 근데 한 번 정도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한 번 정도는. 어, 그러니까 굳이 그걸 하기 위해서 일정을 바꿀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일정이 된다면 한 번 정도는 해도 괜찮겠다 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그 TourIstanbul 프로그램 자체보다는 어, 제가 터키 와서 좀 놀랬던 거는 첫 번째는 어, 한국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한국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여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국 분들을 갑자기 이렇게 많이 보니까 좀 이상했어요. 어, 리야드에는 사람들이 없거든요, 한국 분들이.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이상했고, 그다음에 지금 크리스마스 지났지만은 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난다는 것도 조금 놀랐어요. 그런 것들이 저는 조금 더, 그러니까 그 투어 자체보다도 터키 아니면 또 그 이스탄불에 대한 느낌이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지금까지 <clears throat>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그 아랍의 모습, 그런 것들이 리야드에서는 솔직히 찾아볼 수 없었거든요. 근데 그 모습이 어떻게 보니까 이스탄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터키시는, 그러니까 터키 사람들은 아랍은 아니잖아요. 아랍은 아닌데 그 저희가 그려왔던 이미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왜곡됐다는 느낌이 좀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랍에 대한 이미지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신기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그램 자체보다는.
어, 그럼 저의 솔직 후기는 여기까지고, 음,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어 이스탄불을 한다? 저는 추천은 해요. 추천은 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일정을 바꿀 필요는 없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좀 더 있다가 아, 내일 아침 비행기에, 내일 아침 비행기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새로운 곳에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Good night.